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함께 성장하는 에이아이 스타트업 생태계 세션을 맡은 네이버 클라우드 에이아이 이노베이션 센터장 하정우입니다. 아, 네, 이렇게 격한 환영 감사드리고요. 지난 칠월부터 이 스무 개의 스타트업들과 함께 HyperClova X가 어떤 혁신을 만들어갈 수 있는지 함께 시도를 해봤고, 그 여러 스타트업들 중 가장 의미 있는 어, 혁신적인 어떤 활용 사례를 만들어주신 어, 스타트업 대표 세 분을 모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모신 분들이 어, 아티피셜 소사이어티의 김경 대표님, 그리고 가지랩의 김영인 대표님, 그리고 라이너의 어, 김진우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그리고 어, 추가로 네이버의 에이아이 스타트업 하면은 이분을 빼놓을 수가 없죠. 그 양상한님을 모셨고요. 일단 순서대로 한 분씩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김경 대표님부터.
네, 안녕하세요. 저희 아티피셜 소사이어티는 교육 컨텐츠 제작 자동화를 하는 SaaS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고 어, 저는 이 아티피셜 소사이어티의 대표 김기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다음은 가지랩의 김영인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Wellness curation 플랫폼을 만들고 있는 가지랩의 김영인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다음은 라이너 김진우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하이퍼클로바 X를 활용한 국내 최초의 자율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만들고 있는 라이너이고 전 김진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의도치 않았는데 세 분 대표님 성이 다 김씨네요. 네, 우리나라에 김씨 성을 가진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양, 저희 네이버를 넘어서 사실 그 우리나라 스타트업계를 굉장히 크게 기여를 하고 계신 우리 디투 스타트업 팩토리 양상한 님 부탁드립니다.
네이버에서 스타트업 하면 생각나는 사람 양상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자기소개를 상당히 짧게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각 기업들이 생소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어, 대표님들이 각각 기업들이 어떤 기업인지 소개를 좀 드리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김경 대표님, 회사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어, 이제 그 요즘 수능 문제 혹시 풀어보신 분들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어, 이 문제들을 보면 요즘 뭐 새로운 트렌드 반영을 해야 되고 또 새로운 유형들이 매년 나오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을 반영하기 위해서 이 교육 컨텐츠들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컨텐츠 누가 만드시는지 알고 있으신가요?
바로 사람들이 다 만들고 있습니다. 네, 모두 수작업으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영리 활동이 안 되는 학교 선생님들도 콘텐츠를 잘 만들면 어, 주변에서 가만히 두지 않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문항, 그 킬러 문항에 관한 문제도 생기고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생각할 수 있는 정말 좋은 이 교육 콘텐츠 만드는 걸 자동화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선생님들이 대부분 시간을 뭐 시험 문제를 내고 채점하고 이런 데 쓰는 게 아니라 학생과 대화하고 토론하고 적성을 찾아주고 용기를 북돋아주고 이런 일에 쓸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저희가 조사를 해보니까 교육이 정말 다양한 것 같고 과목이 정말 많은 것 같지만 사실 그 핵심은 비슷하더라고요. 주제를 잘 파악을 했는지, 세부 내용을 잘 찾았는지, 맥락을 잘 이해하고 있는지 다 비슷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저희가 하게 되었습니다. Artificial Society는 교육 콘텐츠의 핵심 기능을, 핵심 유형을 표준화하고 이런 것들을 생성형 에이아이로 자동화함으로써 교육자들이 반복 작업이 아니라 교육의 더 본질적인, 더 본질적인 교육에 집중할 수 있게 돕는 일을 하는 스타트업입니다.
네, 교육에서의 혁신을 가져오는 큰 기여를 하는 스타트업이다 말씀을 주셨습니다. 다음은 김영인 대표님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어, 저희는 이제 개인 맞춤형 wellness curation 플랫폼을 만들고 있고요. 어, 저희 팀은 글로벌 디지털 헬스케어 이제 회사인 눔이라는 회사에서 같이 경험을 많이 쌓았던 멤버들이 창업을 했습니다. 어, 저희가 좀 초점을 맞추려고 했던 이제 시장의 문제는 웰니스 분야의 소비자들이 겪는 어, 문제인식이었고요. 어, 아무래도 개인의 건강을 잘 모르는 상태에서 굉장히 다양한 상품이나 컨텐츠가 있다 보니까 허위 과장 광고도 많고 이로 인해서 소비자들의 피로도가 굉장히 높아져 있는 상황입니다. 뭐 전문가를 찾아가서 어떤 상담을 받거나 추천을 받을 수도 있지만 아무래도 비용이 좀 비싸고 접근성이 떨어지는 상황이죠. 그래서 저희가 개발하려고 하는 wellness curation이라는 기술은 어, 개인이 가지고 있는 정보들을 기반으로 개인에게 가장 필요한 어, 웰니스 솔루션을 맞춤형으로 추천해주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그 기술의 추천의 어떤 초개인화 정도를 높이기 위해서 최근에는 생성형 에이아이를 더 적극적으로 도입해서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사실 이미 꽤 유명한 기업이에요. 어, 라이너 소개를 해주시겠습니다. 김준현 대표님.
네, 어, 저희는 이제 초개인화된 에이아이를 통해 정보 탐색을 혁신하겠다라는 그런 꿈을 가지고 팔 년째 지금 열심히 일하고 있는 스타트업이고요. 어, 저희 라이너는 현재는 두 가지 정도의 메인 프로덕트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아무리 복잡한 질문이더라도 이제 이것들을 쉽게 쪼개고 또 고품질 문서에 기반해서 굉장히 신뢰할 만한 답변을 또 이 사람의 현재 상황에 맞게끔 제공해드리는 에이아이 Workspace라는 프로덕트가 있고, 또 다른 하나는 사용자가 인터넷에 어디를 돌아다니고 있든 간에 거기서 이제 긴 글의 경우는 뭐 요약을 해준다든지 모르겠는 부분이 있으면 질문을 하면 답변을 해준다든지 어려운 문장이 있으면 이걸 쉽게 풀어 써준다든지 같은 것들을 도우면서 정보 탐색을 항상 따라다니면서 돕는 이제 Copilot product, 이렇게 두 가지를 메인 프로덕트로 하고 있고, 저희 라이너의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웹 그리고 앱 그리고 브라우저에 설치할 수 있는 익스텐션을 통해서 지금 다들 사용해 보실 수 있는 상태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이제 디투 스타트업 팩토리 설명할 차례이나 오늘의 주인공은 스타트업들이기 때문에 양상한님은 잠시 후에 찾아뵙도록 하는 걸로 하고요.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사실 여기까지는 서론이었고요. 이제 아마 여기 계신 청중분들이 가장 궁금한 건 그래서 하이퍼클로바 X를 사용을 해봤고 어떤 느낌을 받으셨는지, 실제로 어떻게 활용하셨는지가 많이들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이제 데모와 함께 이런 부분들을 좀 소개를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김기영 대표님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가 이 HyperCLOVA X를 처음 썼을 때가 한 칠월 초쯤이었나? 네, 그때 이제 하- 처음 썼을 때는 아직까지는 조금 뭐 다듬어지지 않았다 이런 느낌이 좀 들었었는데요. 근데 이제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데이터를 넣고 튜닝을 조금 하다 보니까 점점 서비스가 이제 저희에게 맞춰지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됐고요. 그리고 제가 어제 몰래 좀 여쭤보니까 실제로 오픈될 서비스는 지금 것보다 훨씬 성능이 좋다고 그래서 사실 기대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저희가 이 지금의 이제 HyperCLOVA X를 가지고 데모 개발 기간 동안 만들어 본 건 저희 이제 컨텐츠 제작 서비스인 젠큐에 이 HyperCLOVA X를 적용을 시켜봤습니다. 젠큐는 학생들을 위한 이제 컨텐츠, 뭐 지문과 문제를 이제 만드는 자동으로 생성하는 이런 플랫폼인데요. 어, 여기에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지문 생성하기를 누르면 이제 생성한 지문에 어떤 주제를 넣고 한 백 자 정도 글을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원하는 난이도 이제 선택을 쭉 하시면 되는데 금방 지나가긴 했는데 그 선을 이제 중간에 있는 선을 이제 왔다 갔다 하면은 여기서 뭐 지금 고등학교 삼 학년부터 쭉 내리면 초등학교 삼 학년까지 가요. 어, 초등학교 일, 이 학년으로 가면은 이제 단어 외우는 한글 교육이 되고 저희는 이제 그런 것까지 커버하진 않지만 이제 이 독해나 영어나 이런 과목에 대해서 이제 만들 수 있고요. 밑에 글의 길이 같은 것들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능에 나오는 그런 모든 글 어, 길이를 커버할 수 있고요. 이렇게 만들고 구조도 생성하기를 누르면 구조도가 이제 만들어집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원하는 지문의 형태가 맞는지 볼 수가 있어요. 사실 이 과정 없이 한 번에 만들 수도 있는데 선생님들께서 이 글을 만들고 컨텐츠를 만들 때는 다 그 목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목적에 부합할 수 있게 개입할 수 있는 여지를 저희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만드는데 이거 만들 때 거짓말하면 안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저희가 여기 그 기본이 되는 날리지 소스를 넣어줍니다. 그러니까 기본 지식을 조금 넣어줘요. 그래서 마음대로 만들지 말고 우리가 안전한 영역까지 테두리를 쳐줄 테니까 요 안에서 만들라고 해요. 그러면 이제 좀 잘 만들 수 있죠. 요런 걸 하기 위해서 저희가 분석형 에이아이 도구들을 중간중간에 심어 놓습니다. 얘랑 분석형 에이아이 도구들이랑 생성형 에이아이 도구들이랑 왔다 갔다 인터랙션을 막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제도 맞추고 난이도도 맞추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사실 뭐 주제랑 난이도 말고도 교육에서 고려해야 될 여러 가지 사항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도 비슷하게 저희가 중간중간 프로세스를 둬가지고 맞춰가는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문을 만들고 나면은 저희가 이제 표준화된 문제 형식들이 이제 제시가 됩니다. 여기 뭐 주제 파악, 빈칸 넣기, 맥락 찾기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있고요. 여기에 맞춰서 문제를 생성하면은 여기 맞는 문제를 또 생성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저희가 처음에 이제 이 생성형 에이아이가 나왔을 때 야, 이것만 있으면 우리가 생산성이 한 두세 배는 빨라질 수 있겠구나 하고 신이 났어요. 근데 막상 써보니까 뭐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좀 빨라지나? 그것도 작은 건 아닌데 좀 재미가 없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거를 더 어떻게 잘할 수 있을까 바라, 바라보니까 이 전체 과정을 한 번에 바라보지 말고 세부 프로세스로 잘게 나누고 이 세부 프로세스를 자동화하는 식으로 하니까 이제 좀 되더라고요. 어, 물론 여기에는 저희가 그도로, 그동안 만들어 왔던 여러 도구들을 중간중간에 넣었죠. 그래서 뭐 구조도도 분석하고 난이도도 보고 정답률도 예측하고 이런 건 그 의미 있는 정보들을 주니까 더 정확하게 되고, 이런 정보를 주니까 하이퍼클로바 X도 이 정신이 드는지 좀 대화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문제를 많이 만들었고요. 그 요즘 수능에서 요구하는 그 두 개 이상 정보를 결합하는 뭐 복합적인 선지 이런 것들은 이제 글 전체의 뭐 논리나 맥락이나 추론 정보 이런 게 다 포함돼야 되기 때문에 그 언어에 대한 좀 깊은 이해를 가지고 있는 아, 그런 추론 능력을 가지고 있는 에이아이가 필수적으로 이제 필요하게 됩니다. 실제로 수능 컨텐츠는 하이퍼클로바 X가 있다고 하더라도 저희의 이런 도구들과 합쳐서 한 여섯에서 일곱 단계를 거쳐야지 제대로 된 컨텐츠가 만들어지고요. 영어 같은 경우에 뭐 활용할 수 있는 도구들이 뭐 조금 있기는 있는데 뭐 한국어 서비스의 경우에는 뭐 하이퍼클로바 X를 사용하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죠. 예, 그래서 저희도 최대한 많이 활용을 하고 있고, 실제로 뭐 문학이나 뭐 사자성어나 이렇게 한국의 어떤 지역성이 드러나는 컨텐츠의 경우에는 뭐 다른 서비스들보다 하이퍼클로바 X가 좀 압도적으로 높은 활용성을 어, 보여줬다는 걸 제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이 한, 뛰어난 한국어 맥락 이해 능력, 추론 능력이 선생님들에게 크게 기여한다는 측면에서 또 저도 놀랍네요. 다음은 우리 가지랩 김영인 대표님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가지랩이 커버하는 웰니스 영역이 좀 너무 넓다 보니까 저희는 이제 직장인들에게 좀 관련된 분야로 범위를 좀 좁혀봤습니다. 이제 여기 많은 또 직장인분들이 계시고 센터장님도 사실 직장인이시니까 많은 이제 스트레스 요인이 되는 어, 요소 중에 하나가 어, 이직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커리어 웰니스라는 주제로 저희가 제품을 만들면서 이직이라는 주제를 좀 예시로 한번 가져와 왔는데요. 어, 저희가 이제 커리어몬이라고 하는 이직 어, 상황에서 컨설팅을 해주는 어, 챗봇을 개발을 해봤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가 두 가지 방식에서 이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을 한번 좀 적용을 해봤는데요. 여기 보시는 질문들이 어, 앞서 슬라이드 보시는 질문들이 일반적으로 이직 관련해서 할 수 있는, 개인이 할 수 있는 어, 단일 질문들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채팅을 열어서 그 질문을 할 수 있게 도와드렸던 상황인데, 문제는 그렇게 질문을 하다 보니까 질문 길이가 너무 짧아서 좀 일반론적인 답변들이 나오는 이제 문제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앞단에 진단이라는 거를 붙여서 조금 하이퍼클로바가 좀 더 데이터를 잘 파악한 상태에서 답변을 낼 수 있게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뭐 개인의 어떤 어, 연차라든지 업종이라든지 기업의 특징들을 이렇게 입력을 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직 진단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아, 내가 이직을 해야 되면 한 몇 퍼센트 확률로 해야 되고 해야 되는 이유가 뭔지를 파악할 수 있는 이직 진단을 붙였습니다. 어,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어떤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으로는 저희 이제 회사 씨에스오 김나희님께서 이제 삼천 명이 넘는 직장인들을 컨설팅을 해주는 과정에서 얻은 경험이 있다 보니까 어, 직접 한 땀 한 땀 이제 삼백 쌍의 벡터 데이터를 직접 생성을 해주셨습니다.
아,
이제 보통 인형의 눈알 붙이기라고 하죠.
아, 굉장히 힘든 일이죠.
네.
네.
네, 그래서 그 작업을 이제 하고 나서 하이퍼클로바 X가 아, 이 dataset을 참고해서 답변을 줘라라고 저희가 튜닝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과를 나오는 걸 이제 보시면은 어, 이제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처음에 이제 본인이 입력했던 어떤 기업의 특성이나 연차들이 좀 반영이 되고 또 그 내용을 참고해서 답변이 나오게 되고요. 그다음에 왼쪽에 이제 진단 결과, 뭐 예를 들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뭐 회사에서 조직 문화 같은 경우 어떤 성장 측면에서 부족함을 느끼고 있다. 되게 구체적인 개인화된 답변을 기반으로 이제 추천을 해주는 모습을 좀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커리어적인 측면에서 진단을 통해 솔루션을 조금 더 개인화할 수 있는 측면들을 확인했다 보니까 웰니스 영역 전반으로 좀 확장을 해보려고 하고요. 대신 저희 같은 조그마한 스타트업이 모든 버티컬을 다 만들 수는 없기 때문에 웰니스 전문가의 데이터를 진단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하이퍼클로바 X에게 잘 학습시킬 수 있는 어, 그 미들 레이어 역할을 적어도 웰니스 분야에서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봤고요. 어, 특히 이 모든 과정이 사용자가 질문을 하고 어떤 진단을 하고 답변을 얻는 그 유엑스가 채팅 유엑스로 다 통일이 되다 보니까 어, 사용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seamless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는 점을 확인한 것이 어, 굉장히 유익했던 상황입니다.
네, 웰니스는 일반적인 그 언어 에이아이와 어떤 도메인 차이가 좀 큰 편이어서 말씀 주신 대로 미들 레이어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데 튜닝 기능을 포함해서 또 완전히 새로운 기, 어떤 혁신적인 기회를 만들어 드린 것 같고요. 다음은 우리 라이너에서는 어떻게 활용하셨는지 한번 볼까요?
네, 그 일단 저희가 에이아이 러쉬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만든 데모는 HyperCLOVA X만을 이용해서 만든 자율 에이아이 에이전트이고요. 요 자율 에이아이 에이전트라는 거는 말 그대로 알아서 판단해서 대신해주는 에이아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토지피티.
네, 아, 맞아요.
<laughs> 예, 하이퍼클로바 버전.
<laughs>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이제 뭐 국내 거대 언어 모델 사례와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엄청나게 복잡한 질의를 던지면은 이것들을 이제 어, 어떤 세부 질문들로 풀어서 해결을 해야 되는지를 자율적으로 판단을 하고 그 질문들에 대해 가지고는 또 저희 라이너가 구축한 검색 시스템으로부터 고품질 문서들을 추출하거나 아니면 뭐 자체 지식을 활용해 가지고 hallucination 적은 답변을 만들어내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만든 에이전트의 강점은 아무리 복잡한 게 들어와도 이것들을 쉽게 쪼개는 판단을 해서 쪼개고 그 다음에 그것들에 대해서 고품질 문서로부터 답변을 하기 때문에 이제 신뢰할 만한 답변이 나온다라는 게 강점이 되겠고요. 이게 가능한 이유는 저희가 대략 한 팔 년 동안 라이너를 운영하면서 지금 누적된 수천만 명으로부터의 그 고품질 인터넷 문서 데이터가 있어요. 그래서 이 문서 데이터에 기반을 해서 저희가 하이퍼클로바 X가 잘못된 답변을 하거나 아니면은 요청을 했을 때 이걸 제대로 완수하지 못하는 것들을 어, 자율 에이아이 에이전트 시스템으로서 계속해서 이제 튜닝해 나가면서 줄여나가는 방식으로 구현을 하게 된 것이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하이퍼클로바 X랑 라이너의 데이터가 좀 시너지를 내면서 저희가 이런 걸 구축할 수 있었고, 이번 데모는 말 그대로 라이너도 하이퍼클로바 X도 서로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데모인 것 같습니다.
네, 자체 데이터를 많이 가지고 있는 스타트업들에서는 굉장히 또 강력한 어떤 혁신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데모를 각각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실제 써보셨을 때 강점들을 딱 이렇게 요약한다 라고 하면은 어떤 부분들을 드릴 수 있을지 이번에는 순서를 조금 바꿔보겠습니다. 김영희 대표님, 어떤 강점을 말씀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앞서 오늘 발표에서도 이 스타트업 생태계 얘기를 좀 많이 해주셨는데요. 그러니까 저희 같이 좀 다 비교적 초기 단계에 있는 스타트업들은 어, 어떤 엔진의 성능도 중요하지만 아무래도 가격도 좀 중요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좀 이게 에이피아이를 활용할 수 있는 뭐 여러 모델들을 좀 비교해보고 특히 이제 좀 튜닝의 자유도가 있는 모델들을 좀 비교를 해봤을 때 하이퍼클로바 X가 그 튜닝의 자유도에 비해서는 좀 학습된 데이터 양이 좀 많다는 게 좀 체감이 됐었고요. 특히 저희가 이 커리어 웰니스라는 주제에서 답변들이 나왔을 때 그게 굉장히 체계적이고 구조화된 형태로 나온 측면들이 조금 인상이 깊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예시처럼 그냥 줄글로 답변이 나오는 게 아니라 뭐 자기소개서, 이력서 작성, 뭐 기업 분석 이런 식의 어떤 카테고리로 나오다 보니까 저희 같이 실제 서비스를 연결해서 붙여야 되는 기업 입장에서는 어떤 서비스를 붙일지가 좀 구조화된 형태로 나오는 게 굉장히 유리했었고요. 또 저도 이제 오늘 앞에 이제 세션들은 오늘 와서 처음 들었다 보니까 어 마침 저희가 <laughs> 요 구분에 연결시킬 수 있는 뭐 면접 역할이라든지 뭐 자소서 첨사 이런 게 있어서 바로 연결시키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
네, 파인 튜닝 그리고 이런 액세스에서의 어떤 접근성 이런 부분에서 강점이 있다라고 말씀을 주셨어요. 다음은 라이너에서 보셨을 때 이게 강점인 것 같다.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요 강점에 대해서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이제 저희 라이너를 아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뭐 구십사 퍼센트는 해외에 있대, 뭐 주 사용자는 미국에 있대, 막 이러면서 <laughs> 대체 이 하이퍼클로바 X를 왜 쓰냐 <laughs> 이런 말씀들이 가끔 있으신데 어, 저희한테도 한국 중요하고요. <laughs> 저희도 이제 유료 구독자들 한국에서 많이 모아야 비즈니스를 잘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참여를 해보니까 그 결론은 어, 하이퍼클로바 X가 다른 모델들에 비해서는 한국어 문화 아니면 한국 문화에 대한 맥락 수준이 좀 높다라는 거를 좀 확인할 수 있었던 것이 이제 강점으로 좀 꼽고 싶어요. 어, 저희가 기존에도 생성형 검색이나 아니면은 자율 에이아이 에이전트 서비스를 계속해서 운영을 다른 모델들을 이용해서 하고 있었는데 그 과정에서도 이제 한국과 관련된 질문들이 들어올 때 뭐 예를 들면은 좀 복잡한 것들, 뭐 내가 지금 홍대에 있는데 주변에 있는 한강 노을 명소를 추천해주면서 어떻게 가는지도 좀 알려줘 같은 게 있으면은 이런 것들을 이제 기존에도 하기는 하는데 홍대에서 좀 멀리 있는 거를 추천을 해준다던가 아니면은 이제 아예 없는 노선을 통해 가지고 가라고 하는 등의 경우가 솔직히 발생을 해가지고 이제 좀 서비스를 하면서 곤란한 측면이 있었거든요. 근데 하이퍼클로바 X를 통해서 이제 자율 에이아이 에이전트 서비스를 구현을 한 다음에 동일한 질문을 던져보니까 이런 hallucination이 사라졌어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던 게 아, 한국어, 한국 문화에 대한 맥락은 확실히 그 하이퍼클로바 X가 좀 더 낫구나라는 거는 판단을 할 수 있었고, 또 한편으로는 서비스를 운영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는 사용자 경험인데요. 사용자 경험에 있어서 또 엄청나게 중요한 축이 속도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사용을 해본 결과 한국어 생성 속도가 하이퍼클로바 X가 굉장히 빠른 걸로 좀 드러나서 어, 이런 강점들을 좀 종합해 봤을 때 한국에서 한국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서비스를 만드는 스타트업들이 하이퍼클로바 X를 사용하면은 이 강점들이 제대로 드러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할 수 있었습니다.
네, 제가 밖에 나가면 굉장히 많이, 질문, 많이 받는 질문이 아니 글로벌 테크 기업 language model이 한국어 잘하는데 왜 써야 돼? 라는 질문을 많이 받는데 거기에 대한 대답은 김준일 대표님이 다 해주신 것 같습니다. 실제 써보고 비교를 해보신 분이니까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그 큰형님의 말씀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양상환님, 디투에스에프 관련해서 우리가 어떻게 생태계를 기여해 왔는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유, 정말 오래 기다렸습니다. 삼십 분은 기다렸고요. <laughs> 네이버 디투에스 스타, 아, 디투 스타트업 팩토리 양상환입니다. 저희는 어, 스타트업 투자하고 어, 성장을 돕고 네이버와 시너지를 만드는 그 일을 하는 사람들이고요. 저는 사실 어, 스타트업도 아니고 하이퍼클로바 X 담당자도 아닌데 이 자리에 왜 나왔을까요? 생각을 해보면 네이버가 기술이 아무리 좋아도 혼자서 성장할 수 없거든요. 앞서 발표하셨던 대표님들 말씀처럼 생태계가 그만큼 중요한 이유고요.
저희가 생각하는 생태계, 에이아이 생태계가 성공하기 위한 두 가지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되게 다양한 기술과 경험을 갖고 있는 스타트업들, 플레이어들이 함께 만드는 생태계여야 한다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나 혼자 잘 나가는 게 아니라 함께 하면 같이 성장할 수 있어야 된다는 그런 믿음이 이 생태계에 깔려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먼저 생태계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디투에스에프는 이천십오 년부터 약 팔 년 동안 백여 개가 넘는 스타트업에 투자를 해왔고요. 그중에서 에이아이 스타트업의 비중이 가장 높을 정도로 에이아이 생태계 조성에 힘을 쏘았습니다. 그리고 재밌는 것이 시드 투자 비중이 유달리 높다라는 측면인데요. 아시겠지만 시드 단계에서 스타트업은 자기를 입증할 만한 그런 그 수단이 사실 거의 없어요. 그 얘기는 에이아이에 대해서 사람들이 별로 관심만 갖고 있지 않거나 기대하지 않을 때부터 저희가 씨앗을 뿌려왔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되게 저희가 훌륭한 창업팀을 만난 덕분에 그렇게 뿌려진 씨앗들이 지금 구십칠 퍼센트라는 놀라운 생존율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오 년차 창업한 스타트업의 생존율이 몇 프로인지 혹시 아시나요? 삼십 퍼센트입니다. 거기에 비해서는 굉장히 어메이징한 숫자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그때 뿌렸던 씨앗들이 지금 어떻게 성장을 했는지 한번 보실까요? 네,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십삼 년이라는 짧은 기간만 비교를 해봤을 때 무려 일 점 삼조 원에서 사조 원으로 기업 가치가 증가를 했고요. 중간에 이천이십이 년이라는 함정이 있어요. 네, 아시겠지만 스타트업 투자 혹한기가 시작된 시기고요. 지금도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걸 감안했을 때는 이 세 배라는 배수 자체가 훨씬 더 놀라운 숫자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죠. 여기서 이거를 에이아이 스타트업으로만 딱 떼서 보게 되면 같은 시기 동안 오천억 원에서 일 점 팔조 원으로 증가를 했고요. 세 배보다 훨씬 더 뛰어난 수치로 성장을 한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사조 원, 일 점 팔조 원 얘기하는 게 되게 우리가 흔히 보는 유니콘들에 비해서 되게 작은 수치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별거 아니다라고 보실 수도 있는데요. 제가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수치는 에이아이에 대해서, 스타트업에 대해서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을 무렵부터 네이버가 첫 번째 투자자로 참여해서 쌓아올린 수치라는 점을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 저희가 투자한, 네이버가 투자한 스타트업들을 가지고 어떤 지도를 만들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장표인데요. 투자한 스타트업이 사실 잘 성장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생태계가 만들어지지 않죠. 생태계는 밸런스도 필요하고요. 체계도 필요합니다. 특정한 기술이나 솔루션만 있어가지고는 우리가 마치 바다를 바라보는데 참치대만 가득하거나 플랑크톤만 가득한 곳을 바다라고 부르진 않죠. 그래서 각각의 레이어에서 각각의 역할을 잘 수행하는 플레이어들이 있어야지만 생태계가 잘 돌아갈 수 있습니다. 정말 빈틈없이 생태계를 꽉꽉 채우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네, 여기까지는 생태계에 대한 얘기였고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어떻게 신뢰 기반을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한 얘기를 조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숫자는 지난 팔 년간 네이버와 스타트업이 뭔가 중간에서 불꽃을 만들면서 스파크를 튀겼던 숫자들이고요. 직접적으로 교류한 횟수가 천오백 회가 넘고 그중에서 우리 같이 한번 뭐 해보자 라고 해서 협업 아젠다를 뽑았던 게 약 이백 개가 되고요. 그중에서 에이아이가 가장 많습니다. 절반이 넘고요. 그리고 저희가 매년마다 삼백 개에서 오백 개 정도의 에이아이 스타트업을 만나요. 만나는데 사실 좀 과장을 보태자면 거의 탄생하자마자 국내에 있는 스타트업을 다 만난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갈증이 있어요. 뭐냐면 네이버가 단지 돈만 꽂는 투자자로서가 아니라 같이 협업하고 성장할 수 있는 파트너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갈증인데요. 이거는 네이버 안에 있는 리더들한테 물어봐도 똑같은 갈증이 있어요. 외부에 있는 혁신 기술을 받아들여서 우리 같이 뭔가 해보고 싶다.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양쪽에 있는 갈증을 잘 연결하면 이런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네이버 안에는 에이아이 수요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지금 이 순간에도 막 폭증하고 있고요. depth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마찬가지로 함께하는 에이아이 스타트업들도 많아지고 있어요. 밖에서 있는 기회를 찾아서 많은 팀들이 찾아오고 있고요. 이런 갈증을 풀어준 사례들 사실 되게 많은데 몇 개만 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천십칠 년도에 창업을 했던 크라우드웍스라는 스타트업은 에이아이 학습 데이터 플랫폼을 개발한 스타트업인데요. 창업 사 개월 만에 디투에스에프 투자를 받고 그 이후로부터 바로 어, 네이버에 있는 클로바 노트라든지 파파고랑 협력을 하면서 네이버 안에 있는 약 그 조직 한 오십여 개와 협력을 하면서 성장을 해왔습니다. 좀 요약을 해보자면 크라우드웍스는 네이버를 통해서 굉장히 다양한 사업 경험과 레퍼런스를 구축을 했고 그걸 기반으로 해서 국내 대표적인 에이아이 데이터 플랫폼 스타트업으로 거듭날 수 있었고요. 네이버는 그 과정에서 크라우드웍스를 통해서 양질의 dataset, 에이아이를 위해서 필수적이죠. 를 통해서 누구보다 빨리 에이아이 기술력을 올리는데 기여를 해왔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하이퍼클로바 X도 사실은 크라우드웍스의 기여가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사실 이런 협력 사례 말고도 직접 한 몸이 돼서 협력을 했던 케이스들도 있습니다. 컴퍼니 에이아이, 비다투 같은 스타트업들은 저희가 발굴하고 투자하고 성장 지원하고 네이버가 인수했던 사례들이고요. 각각 클로바 챗봇과 웹툰 에이아이를 이끌면서 네이버의 에이아이 경쟁력을 올렸던 팀들입니다. 에이아이가, 에이아이 스타트업과 네이버가 성장한 스토리는 계속 진행되고 있고요. 사실 방금 말씀드렸던 것들은 과거의 사례들이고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스타트업들이 지금 약 이십 개가 넘는 스타트업들이 하이퍼클로바 X와 지금 비밀리에 많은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정말 놀라운 결과물들이 나오기를 정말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디투에스에프는 앞으로 하이퍼클로바 X를 계기로 해서 생성 에이아이 관련된 스타트업을 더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어, 협력도 추진하고 그리고 생태계를 넓혀갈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 생성 에이아이 전 분야에 걸쳐서 투자하고 협업할 수 있는 스타트업들을 너무너무 열심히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시원한 혜택들도 저희가 마련해뒀고요. 네, 혁신을 공유하고 함께 성장하자는 게 저희가 팔 년 전에 만들었던 모토였었는데요. 마음에 계속 새기고 있고요. 에이아이 생태계를 만드는데도 같은 마음으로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이버가 어떻게 스타트업과 함께 성장했는지를 잘 보여주셨고요. 이제 HyperClova X를 통해서 더 큰 생태계를 만들기 위한 노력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생성형 에이아이, 초거대 에이아이가 나오면서 지금까지 제공하지 못했던 기능들이 더 제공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기본적인 어떤 파트너십 협업 기회는 물론이고 각 스타트업들의 단계별로 강력한 에이아이의 기능들, 그리고 새로운 비즈니스 서비스 모델에 대한 기회, 그리고 스케일이 더 커졌을 때 비용 효율화, scale-up에 대한 여러 가지 인프라 지원들을 네이버가 스타트업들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초거대 에이아이가 만들어지게 되었을 때 완전히 새로운 기회가 비투씨, 비투비, 비투지, 네, 공공 영역이죠. 여기서 네이버 혼자서 다 할 수 있을 리가 없죠. 이러한 많은 기회들을 스타트업 파트너들과 함께 만들어서 기회를 만들 예정이고, 이 성공 경험을 바탕으로 우리는 글로벌로 진출을 할 겁니다. 많이 쓰이는 표현이 있죠. 빨리 가려면 혼자 가면 되지만 멀리 가려면 같이 간다. 이제 멀리 크게 만들려면 같이 가야 되고요. 그것이 생태계가 함께 지속 가능하게 동반성장하는 길이라고 저희 네이버도 그리고 스타트업들도 믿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발표해 주신 세 분 스타트업 대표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양상현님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경청해 주신 관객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